안녕하세요. 워너블이에요. 오늘 제목은 나도예뻐질꺼야입니다. 그럼 시작! 안녕, 난 은비야. 난 못생겨서 왕따를 당하고 있어. 야, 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 크크. 맞아. 맞아. 크크. 난 이렇게 왕따를 당해. 학교가 끝나고 빨리 옷가게 미용실 가야지. 렌즈는 집에 있어. 뛰는 중. 안녕하세요. 네. 무슨 미용 해드릴까요? 잡지 주세요. 1번, 2번. 1번이요. 네. 슥슥슥슥슥슥. 어때요? 예뻐요. 얼마죠? 12,000원입니다. 비싸다. 여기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옷을 원하나요? 그냥 이쁜 걸로 주세요. 네. 1번, 2번, 3번. 3번이요. 네, 여기요. 안녕히 가세요. 잘 잤다. 그 뭐냐, 왜 잘 잤다. 여기 잘 잤다 하면 이제 집에 가서 잔 거예요. 이제 준비를 해볼까? 슥슥슥슥. 다 준비함. 얘들아, 안녕. 전학생인가? 고민 고민. 나 은하야.
은하야.
헉. 헉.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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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아, 죄송합니다.